안녕하십니까. 행정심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얼마나 마신 알코올이 혈중 알코올 농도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전날 혹은 몇 시간 전에 마셨으니 괜찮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운전을 하다가 음주운전 단속에 적발되는 경우가 적지 않게 발생합니다. 분명히 시간을 두고 마셨는데도 걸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음주하신 주량과 종류, 신체의 해독 속도, 그리고 체형 등에 따라 알코올의 체내 분해, 분해 시간이 천차만별입니다. 예를 들면 소주 한 병의 알코올은 구십 킬로그램 건장한 남성과 오십 킬로그램의 마른 남성이 마셨을 때 알코올 분해 속도가 다릅니다. 또 같은 사람일지라도 소주 한 병을 마셨을 때와 위스키를 단 네 잔, 네 잔만 마신 걸 비교하더라도 시간이 완전히 다름을 알 수 있지요. 교통법의 기준에서 본다면 성인 남성 기준 소주 한 잔만 마셔도 혈중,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음주운전 기준에 해당합니다. 또한 술을 마신 다음날 아침까지도 음, 운전을 삼가해야 하며 숙취해소제는 알코올 분해에 직접적인 효과가 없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숙취해소제만을 믿고 계신다면 설령 깊은 잠을 잤더라도 다음날 오전 음주운전 교통단속에 적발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알코올 농도가 짙어질수록 나타나는 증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그만 한두 잔의 음주만으로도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에 도달하게 되면 기분이 평소보다 활기차지기 시작합니다. 이윽고 소주 일곱 잔, 즉 소주 한 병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충동적인 행동들을 하기 시작하게 되고 계속 마시면서 두세 병을 넘어가게 되면 보행과 기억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단 한 잔부터라도 면허 정지 수준의 처벌을 받을 수 있으며 면허 취소가 된다면 많은 분들이 골, 곤란을 겪게 됩니다. 되도록 음주를 하시게 된다면 꼭 대리운전 기사를 호출하시길 기원합니다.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면 형사처벌과 면허정지 같은 면허 취소 같은 행정처분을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처벌로 인해 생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사건 초기부터 행정사의 도움을 받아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행정심판연구소의 행정심판 서비스는 신속하고 저렴하게 진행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구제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블로그와 유튜브의 연락처를 통해 연락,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행정심판연구소였습니다.